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인펙션입니다. 두 명부터 다섯 명까지 할 수 있는 주사위 게임이고요. 어, 감염병과 치료를 테마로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테마의 게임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Dice Hospital이나 어, 제가 달렉 Dice라고 하는 거를 좀 바꿔서 코로나 관련해서 만든 것도 있는데, 어, 이런 주사위를 음, 굴려서 어, 환자를 나타내고 그 환자를 어, 백신으로 치료하는 테마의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구성물을 보시면 세 종류의 주사위, 그 다음에 시트지 이렇게 있으면 됩니다. 먼저 빨간색은 전염병을 의미합니다. 자, 그 다음에 파란색은 백신 또는 치료제를 뜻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까만색은 검체라고 해서 어, 병원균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치료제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주사위가 한 개 있습니다. 이 인의 경우에는 네 개, 한 개, 한 개 이렇게 가지고 하면 되고요. 삼 인의 경우에는 다섯 개, 두 개, 한 개 가지고 하면 되고요. 사, 오 인의 경우에는 전부 다 가지고 플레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플레이 방법은 간단한데요. 자, 최근에 병원을 다녀온 플레이어가 선 플레이어가 되고요. 자, 주사위를 모두 굴립니다. 자, 이렇게 모두 굴린 다음에 같은 눈금으로 이렇게 구분을 해 놓습니다. 색깔별로. 자, 이렇게 구분을 해 놓습니다. 여기 같은 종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구분을 좀 해 놓고, 그 다음에 선 플레이어부터 어, 전염병 같은 숫자를 모두 가져갑니다. 어, 또는 다음 플레이어는 어, 이 백신 한 종류를 모두 가져갈 수도 있고요. 자, 그런데 이 검체의 경우에는 이렇게 백신과 전염병 두 종류가 있을 때는 선택을 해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져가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가져가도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돌아가면서 주사위가 남지 않을 때까지 모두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주사위가 남지 않을 때까지 모두 가져가고요. 자, 주사위를 모두 가져갔으면 자신이 가져온 주사위를 자신의 시트지에 표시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가져온 주사위는, 이 빨간색 주사위는 환자를 의미하는데요. 육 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심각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음압 격리가 필요하다고 해서 이 육 번 환자들은 따로 뭐 여기 네 개의 병동 중에서 따로 한 동을 정해서 이 환자들만 모아 놓아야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다가 윗줄에다가 육이라고 하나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오 번 주사위도 마찬가지로 어, 경, 중증이긴 한데 이 사람들도 사 번, 오 번도 따로 병실을 하나 차지해서 이렇게, 어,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름차순으로 체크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나 오를 쓰면 되는데, 어, 사 두 개면은 가운데다 사, 사 이렇게 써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대신 사 하나는 여기, 여긴 또 하나 이렇게 쓸 수는 없습니다. 자, 같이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정도가 좀 양호한 일, 이, 삼의 경우는 한 병실을 사용해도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경증인 요 환자들은 일, 이, 삼, 음, 여기에 병실을 하나 차지하고요. 이 번 환자를 이런 데다가 넣을 수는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알맞은 병동에다가 이렇게 숫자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다 기록을 합니다. 여기 중에서 기록하시는데 일, 이, 삼의 경우에도 오름차순이 되도록 기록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오름차순이 되지 못하면, 병실을 찾지 못하면 여기 감점 마이너스 오 점, 마이너스 십 점 이렇게 되는데 여기를 하나 체크하셔야 돼요. 병실을 배치를 못하면. 자, 이렇게 배치가 끝났으면 자, 모두 다시 회수를 하고, 어, 선 플레이어를 다음 왼쪽 플레이어가 다시 넘겨받아서 다시 주사위를 굴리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환자의 경우에는 이렇게 배치해서 여기다 숫자로 기록하시면 되고요. 윗줄에다가. 그 다음에 만약에 치료제를 가져왔다 라고 한다면 치료제는 꼭 오름차순으로 쓸 필요는 없고요. 아무 곳에나 아랫줄에다가 쓰면 되겠습니다. 자, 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이 환자의 숫자와 똑같아야 치료가 됩니다. 밑에다가 숫자는 쓸 수 있습니다. 밑에다가 치료, 어, 숫자는 쓸 수 있는데 치료가 되지는 않고요. 밑에, 어, 요 해독제만, 치료제만 하나 공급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삼 번 환자가 이렇게 있었다. 근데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삼 번 이렇게 밑에다가 숫자를 쓰시면 어, 요 환자는 치료가 된 것으로 나중에 점수 계산에 반영하시면 되고요. 어, 이게 없더라도 여기다 아무데나 이렇게 미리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검체 같은 경우는 가져왔을 때 이거를 환자로 할지 아니면은 치료제로 할지 이렇게 배치해서 숫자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돌아가면서 쭉 플레이 하시다가 어떤 플레이어가 이 병상 중에서 두 병, 음, 병상을 모두 채웠습니다. 윗줄과 아랫줄을 모두 채우거나 아니면 어떤 한 플레이어가 병실을 뭐 배치하지 못해서 감점을 세 개 표시하면 게임을 끝내시고 점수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해서 게임이 끝났다 라고 한다면 점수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치료가 된 사람 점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위아래 숫자가 똑같은 사람들이 어, 치료가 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일, 이, 삼 해당되는 사람은 한 명당 삼 점씩이고요. 여기는 한 명 치료받았고요. 여기 사, 오 같은 경우는 오 점씩입니다. 세 명 치료받았고요. 그 다음에 육 번의 경우에는 아주 중증인데 세 명 치료됐네요. 그래서 세 명 칠 점씩입니다. 여기도 한 명 있고요. 그렇게 해서 여기 곱한 것이 점수입니다. 그래서 여기 합산해서 사십이 점 얻었고요. 그 다음에 치료를 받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완치 안 된 사람, 이렇게 치료제가 있지만 숫자가 맞지 않는다거나 치료제가 없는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런 사람들 한 명당 마이너스 이 점입니다. 그래서 여덟 명이 있어서 마이너스 십육 점이고요. 그 다음에 어, 남은 치료제, 이런 거 같이 치료가 안 된 약 있죠. 자, 이런 치료제, 남아있는 치료제 같은 경우엔 플러스 이 점씩입니다. 그래서 위에 숫자 맞지 않는 거, 여기 이 있고 여기 사 있죠. 두 개 있어서 사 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병실을 어떻게 잘 격리해서 어, 구분해서 어, 했느냐에 따라 점수를 받는데요. 여섯 개가 다 차야 됩니다. 여기 위에 환자들이 꽉 차야 되는데 어, 같은 숫자로 가득 채운 경우에는 이십 점이고요. 자, 오름차순으로 잘 채웠다. 잘 채웠으면 십 점입니다. 그래서 총 삼십 점 받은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치료제를 가장 많이 선점한 플레이어들인데요. 가장 많은 치료제를 확보한 사람은 이십 점이고요. 이 등은 십 점입니다. 만약에 똑같을 경우에는 다 점수를 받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병상을 확보 못한 경우에는 어, 이렇게 마이너스 오 점, 하나 못했을 때는 마이너스 오 점, 또 못했다 그러면 십 점 마이너스고요. 또 못했다 그러면 십오 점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가장 큰 수치가 마이너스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수치를 모두 어, 더하거나 빼서 나온 수치가 자신의 점수가 됩니다. 자, 여기 있는 병실 부족에 대한 점수 마이너스는요, 요 환자 명수가 아니라 횟수입니다. 그러니까 병실을 배치를 못했을 경우에 세 번이지 이렇게 두 명 못했다고 해서 두 번 마이너스가 되는 건 아닙니다. 횟수의 의미다라는 거 잘 알아두시고요. 자, 요즘 시국에 어울리는 그런 게임이기는 한데, 자, 한번 요 룰을 좀 바꿔서도 한번 해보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주사위를 이용해서 아주 주사위 눈의 어, 크기에 따라서 심각한 정도를 표현한 것이 좀 재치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게임 자체가 이렇게 막 어려운 게임은 아니기 때문에 어, 한번 교육용으로도 한번 학생들과 이렇게 활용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그 다음에 요 병동이 크게 네 개가 있는데요. 요거를 좀 더 나눠보는 것도 어떨까 좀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왜냐면 이게 네 개만 사용하니까 일, 이, 삼이 한 병동 안에, 그 다음에 사, 오가 한 병동 안에, 육은 또 한 병동 안에만 들어가게 되니까 이렇게 몰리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병실에 따라서 좀 큰 병실, 작은 병실 이렇게 나눠 놓는 것도 한번 어, 좋은 아이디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번 어, 플레이 해 보시고 한번 또 색다른 아이디어로 한번 응용해서 게임해도 괜찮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어, 요즘 시국에 어울리는 그런 테마의 게임 인펙션 간단히 어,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요즘 시국 천명에 잘 넘어갈 수 있으면 좋겠네요. 자, 인펙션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